안녕하세요. 시월 삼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입니다. 함께 나눌 본문은 요한일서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용 관찰부터 살펴보면요. 일 번 우리를 위할 뿐 아니라 세상의 죄를 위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일 절과 이 절인데요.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사도 요한은 본 서신의 목적에 대해서 밝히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이것을 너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뿐만 아니라 죄를 범하여도 너희가 우리에게 용서해 주시는 그 대언자로 말미암아 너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세상의 죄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시고 그 죄를 위해서 우리에게 친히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분명하게 죄를 지었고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유일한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친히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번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아는 사람입니까? 삼 절과 사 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 요한은 이 장에서 계속해서 계명, 말씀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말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마땅히 지켜야 되는 규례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들을 실제로 지키는 것. 왜냐하면 당시의 영지주의자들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안다고 하지만 그들의 삶 가운데에는 말씀에 대한 실천이 아니라 영적인 체험을 중요시 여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말씀을 지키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경우도 그들에게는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본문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세 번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 절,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온전하게 있는 사람. 그리고 우리가 그의 안에 있어요. 왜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점진적으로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서 그분 앞에 온전해져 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님을 닮고자 한다면, 주님의 온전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누리고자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지키면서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네 번째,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순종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묵상해 봅시다. 믿음은 야고보 사도가 고백한 것처럼 이 장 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즉, 믿음은 어떻습니까? 행함을 통해서 분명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의 삶 가운데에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는 삶이 있다는 거예요. 말씀이 실제로 그 삶에 나타나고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순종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경험하고 알아가고 닮아가게 돼요. 순종이 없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닮아갈 수도 알아갈 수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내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잘 지키고 있는지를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내가 어떤 말씀을 어떻게 순종하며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며 묵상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